오늘은 영하권의 강추위가 이어진 하루였는데요. 내일도 북서쪽에서 유입된 찬 공기의 영향을 받아 아침 기온이 경기 내륙과 강원 영서는 영하 15도 내외가 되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내륙은 영하 10도 내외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전라 서해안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요. 충남 서해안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전라 서해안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1cm 내외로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고, 충남 서해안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영하권의 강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16도에서 영하 2도가 되겠고, 낮 최고기온은 영하 3도에서 영상 6도의 분포를 보이며 춥겠으니 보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건조특보가 발효된 서울과 일부 경기도, 강원 영동, 경북 북동산지, 경북 동해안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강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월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밤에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이후 수요일과 목요일에도 전국 곳곳에 한 차례 눈이 내리겠습니다. 서해안과 제주도는 주말까지 많은 눈이 내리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강추위와 함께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눈이 내린 지역에서는 도로가 매우 미끄럽겠으니 교통안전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